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인의 행복한 세상을 추구하는 전북실버방송의 박승기입니다. 나이가 들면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운동신경이 둔화되고요. 거동이 불편해지기도 합니다. 젊을 때는 가뿐하던 육신이 점점 무거워지고 둔해지는 걸 느끼고요. 또 마음과 다르게 몸이 말을 듣지 않을 때 정말 누군가의 보살핌이 절실히 필요할 때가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소방공무원으로 정년퇴직한 후에 안전지킴이로 변신해서 도움의 손길을 펼치고 계시는 분을 만나봅니다. 예, 먼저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전주시 태평동에 거주하고 있는 정은수입니다.
아, 정은수 선생님. 전직 소방공무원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예, 2021년도에 정년 퇴임한 지가 한 2년 정도 지났습니다.
네.
지금
그러니까 소방공무원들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겠습니다만은 특히 하시는 일들은 어떤 일이에요?
예, 소방서에서는 이제 불이 났을 때 주로 화재 진압 업무를 수행하고요.
예.
그다음에 화재 예방 순찰 또는 예방 활동을 실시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람이 많이 다치거나 교통사고 났을 때 즉시 출동하여 구급대와 같이 인명구조 활동을 하고요. 그다음에 독거노인들이 대상하고 일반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독거노인 복지 활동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안전지킴이로 변신하셔가지고 여러 가지 그 일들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네, 지금 제가 퇴직하고요.
예.
이제 독거노인 대상으로 해서 봉사활동 하고자 하는 의욕이 있었는데 그렇게 찾던 중에 우연치 않게 인사혁신처에서 독거노인 대상으로 해서 실버세대 안전지킴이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을 모집한다고 해서 우연히 유치하게 돼 참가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공무원으로 계시다가 퇴직하셔가지고도 뭔가 이 사회를 위해서 일하고 싶은 게 있어서 안전지킴이도 열심히 하시는군요.
예.
근데 안전지킴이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안전지킴이 활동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지금 노인 세대를 방문해가지고 이제 소화기를 벽걸이를 설치해가지고 화재 났을 때 화재가 나면 일단 나면은 불이 나게 되면 수손 피해, 인명 피해를 일으키기 전에 먼저 발견한 사람이 불을 끌 수 있도록 소화기를 설치해 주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주방 같은 데서 간혹 우리가 소방서에 근무하다 보면 주방에서 불이 나거나 아니면 착오로 인해서 냄비 같은 걸 태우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예. 예.
그런 것을 없애기 위해서 안전감지기 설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독거노인들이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안전손잡이를 설치해주고, 특히 또 화장실에 같은 데서는 또 깔판을 설치하여 미끄러지지 않도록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 독거노인 댁을 방문하다 보면은 아, 이런 것은 정말 조심하고 고쳐야 되겠다. 또 독거노인은 이런 면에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네. 예, 독거노인들 방문하다 보면 몸이 불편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 예.
보면 미리 예방할 수 있었는데 좀 부주의해서 몸이 다친 사람이 많은데요. 자, 특히 노인분들은 거동이 몸이 불편하다 보니 자주 넘어지거나 다치니 다반사입니다.
네.
이게 걸을 때에는 특히 보폭을 좁게 하고 걸어주시고, 안전을 위해서 꼭 뭐 손잡이 말고도 지팡이 같은 것을 들고 다녔으면 합니다.
예. 근데 혼자 사시다 보면은 그 갑자기 사고가 일어날 수가 있는 경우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럴 때 어떻게 대처를 했으면 좋겠어요?
119에 신고하면 괜찮겠는데요.
예.
그 전에 돌봄 서비스 신청해가지고 이제 동사무소에 신청하면은 거기에서 일정 요건을 갖추면은 돌봄 서비스 대상으로 선정돼서 생활지원사들이 방문해가지고 여러 가지 몸이 불편한 상태를 체크하고 건강 상태도 체크하고, 그다음에 전화요금이라든가 전기요금 그런 것을 이렇게 제때 내주도록 도와주니까요.
음. 아, 예. 예. 네.
돌봄 서비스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수십 년간 이제 소방공무원으로 활동하시다가 퇴직 후에 이제 안전지킴이로 변신하셔가지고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수고가 많으신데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번에는 그 안전지킴이와 생활지도사 도움을 받고 계시는 독거노인 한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먼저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죠.
아니, 예, 저는 송창우입니다. 송창우.
송창호 선생님, 어디가 불편하세요?
예, 이게 파킨슨병 가지고요.
예, 예.
뭐, 이동거리가 불편해요. 언어가 어렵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렇군요. 지금 혼자 이렇게 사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2년 정도 돼요, 22년.
아, 20여 년 동안 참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 고생이 많으셨겠네요.
예, 예, 예,
그런데 그 안전지킴이 그 소방공무원 출신들이 오셔가지고 어떤 도움을 주시나요?
예, 예. 아, 내가 혹시 갑자기 아프거나, 그때 거동이 불편하고 먼저 이 배, 이전 기계 누르면요.
예, 예.
그분이 오셔갖고,
아, 저것도 설치해 주신 거예요?
예, 예,
그럼 저걸 누르면 119에서 호출을 받아가지고 오시는구만요.
예, 예.
와서 이 사고를 대처해 주고요.
예, 거기서 저를 데리고 가죠.
예, 예.
병원 가죠.
몸이 불편하신 걸 어떻게 모니터를 해서 그 되는지 모르겠네요. 뭐 모니터 장치가 돼 있습니까?
예, 이 저희가,
아, 천장에 지금 그 모니터가 돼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활동하시는 모습 하나하나 어려운 게 있는가를 체크를 하는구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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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게 별로면요, 이 회사에서
예.
연락 와요. 어디 아프시냐고.
예, 예, 예.
아프다면 와서 저를 데리고 가죠.
아, 그래 태워주시고.
예, 예.
그리고 또 이게 오늘 보니까 이거 화장실 들어가는 입구라든가 또 손잡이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그러시던데.
예. 내가 거기 불어가지고 가끔 내가 넘어지니까 그 해주는 게 해주고.
음,
그 제가 한 것도 아니고 생활 지원사가 연락해가지고 해준 거예요.
음. 아, 생활지도사분들도 오셔가지고 어떤 도움을 주세요, 그분들은?
아, 청소해주고 같이 병원도 가고 뭐 찾아낼 기타 등등 많이 해주 도움을 받지요.
네. 음. 병원 갈 때도 같이 가서 병원도 안내하고, 예, 예.
예, 예. 한 달에 한 번씩 가끔 은행도 가고. 예,
아무튼 참 여러 가지 국가에서 지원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만은 특히나 본인이 더 건강하고 또 쾌적하게 살기를 노력하셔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어르신 안전지킴이로 활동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사고 대처 방안을 들어봤는데요. 특히 전북 소방본부는 화재 취약 실버세대 안전지킴이 사업을 올 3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 12월까지 안전지식과 현장 경험을 두루 갖춘 6명 퇴직 공무원이 거동이 불편한 독거노인 가정을 방문해서 안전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각 가정을 방문한 지킴이들은 소화기, 화재 경보기 등 화재 안전 도구와 미끄럼 방지 매트, 안전 손잡이 등 낙상 예방용 장치를 설치하고 안전 관련 교육을 진행합니다. 홀몸 어르신 등 화재 취약 계층을 방문해서 안전을 확인하는 실버세대 안전지킴이 서비스는 매우 중요한 일이지요. 안전사고 등으로 인한 사망자 가운데서 65살 이상 노인이 51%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퇴직 소방공무원들은 홀몸 어르신 가구 등을 방문해서 건강 안부 확인, 주택용 기초 소방시설 설치, 화재 위험 요소 제거, 생활 밀착형 화재 안전교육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퇴직 소방관의 전문 지식과 경험을 사회에 환원해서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계시는 전직 소방관 안전지킴이를 만나봤습니다. 전북 실버방송이었습니다.